지금은 이천사십 년, 코로나 시국 이십 년 후 헬스장은 이렇게 변하였다. 체온 체크가 아주 심하게 강화되었다.
코로나 백신만 칠천이백칠십이 회차 다음 주에 또 있지롱샷 이 접종 완료되었습니다.
코로나 시대 헬스장 런닝머신 속도 제한은 일로 결정되었다.
헬빠.
하나의 기구를 사용하려면 먼저 십 분 동안 소독을 해야 된다. 단 일 분이라도 어길 시 헬스장 관장 징역 삼 개월, 벌금 삼백만 원에 구형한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코로나 특별법, 헬스장에서 고강도 운동, 즉 오 킬로그램 이상 무게로 헬스 기구를 들 시 헬스장 관장 징역 오 년, 벌금 일억! 그런 특별법이 생겨났다.
코로나 시국 헬스장에서 소리를 낼 시, 대화를 할 시 헬스장 관장 징역 십 년, 벌금 오억에 처한다. 고강도 운동 제한법에 따라 덤벨은 일 킬로그램로 제한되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고강도 운동 금지법에 따라 프리 웨이트 운동은 전면 금지되었다. 사실상 이런 건 관상용이다. 그렇다. 당연히 물 마시는 것도 헬스장에선 금지다. 그런데 저 정수기는 뭐냐고? 그냥 관상용이다. 그렇다. 헬스장에서 샤워를 했던 건 이십 년 전 일이다. 이 샤워장 역시 관상용이다.